어, 이거 좋다. 프라다 같아. 어, 저거 쓰자. 어, 방금 거.
네, 여러분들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콜라보왕 컨텐츠입니다. 저 오늘 기분 좋아 보이지 않나요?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을 콜라보로 진행을 할 거예요. 남자들뿐만 아니라 여성분들, 모든 사람들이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 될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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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바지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청바지가 작년에 콜라보로 해서 진행을 했던 아이템이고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고 저 또한 뽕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가을 겨울이 아니라 봄과 여름에 입을 만한 청바지를 만들자. 내가 입고 싶은 뽕 뽑을 청바지를 만들자. 그래서 오늘은 마찬가지로 플랙과 함께 콜라보를 진행할 거고요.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오늘 또 두둑히 제가 청바지를 많이 가지고 왔거든요. 이 청바지를 보면서 보완할 점이 무엇인지, 어떤 청바지를 만들 것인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지난번 콜라보 제품과 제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은 이 청바지를 준비를 해왔거든요. 구독자분들의 피드백을 반영을 해서 진행을 하기 위해서 짐을 많이 챙겨왔습니다. 아, 역시 플랙에 오면은 마음이 든든해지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온라인 엠디 노연주라고 합니다.
디자인실 김황 과장입니다.
플랙 마케팅팀 이으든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합시다. 와! 저희 지난 콜라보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완판이 됐고 반응도 굉장히 좋았어요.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제가 진짜 너무 많이 입었거든요. 사실 지난번에 요청도 많이 드리고 해서 힘들게 한 것 같은데 과장님 좀 괜찮으셨나요?
아, 좀 힘들게 좀 하셔가지고 그렇게 노력한 만큼 결과가 있어가지고 저희도 되게 뿌듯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근데 이번에 더 힘들 수 있는데 괜찮아요? <laughs> 이번에 저희 <laughs> 알겠습니다.
해봐야죠.
저희가 사실 유선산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렸어요. 이런 이런 바지를 하고 싶다. 그래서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첫 번째 에스에스에 맞게끔 밝고 화사한 느낌의 바지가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화이트진 제작을 하고 싶습니다. 화이트진 사실 여러 가지 가지고 있거든요. 조금 아쉬웠던 게 이렇게 아이보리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좀 더 새하얗으면 좋긴 하겠거든요.
음, 탈색 과정을 거쳐가지고 칼라 빠지면서 내추럴한 제품으로 나올 수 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하이엔드나 해외 브랜드에서도 아이보리보다 화이트가 많이 보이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저희가 지난번에 콜라보했던, 아 제가 입고, 입고 있지만 이때 이슈가 기장감이 살짝 애매하다, 그런 부분 보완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봄과 여름인 만큼 기장감을 살짝 크롭하게 가져가자. 저번에는 스트레이트 핏으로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tapered 느낌으로 깔끔하게도 입을 수 있고 부츠랑도 신을 수 있게끔 그런 핏으로 만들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롤업을 했을 때 레드 컬러의 스티치가 안쪽에 들어가면 롤업을 했을 때도 느낌이 있고 사람들이 레드 컬러를 입었을 때 자신감도 생긴다고 생각이 들어서 레드 컬러의 스티치를 안쪽에 넣으면 어떨까. 그 두 번째는 이제 밝은 컬러 청바지인데, 지난번에 이 청바지 진짜 저 굉장히 많이 입었거든요. 아, 여기서 조금 더 밝은 버전의 청바지를 만들면 어떨까. 연청으로. 연청도 종류가 너무 많더라고요. 연청은 제안을 해주시거나 보여주시면 훨씬 더 제가 와닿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생지 많이 입잖아요. 와이드한 핏으로 만들되 활용도가 높은 바지였으면 좋겠거든요. low rise가 트렌드인 만큼 위쪽은 접었다가 풀었다가 입을 수 있게 제작을 하고 밑단 같은 경우도 roll-up을 했다 풀었다 하면서 다양한 무드로 연출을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난 콜라보는 이렇게 주머니를 만들었잖아요. 주머니에 디자인적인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선을 살짝 주면은 남성적이고 레트로한 느낌이 좀 나긴 하고.
레트로 난다.
네.
오, 저 그 포인트 좀 좋은 것 같아요. 사선으로 해서 포인트도 주고 레트로한 느낌 나는.
아, 네. 유선상으로 몇 가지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미지 모드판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오, 진짜요? 그럼 한번 볼 수 있나요? 그 브랜드요?
아, 네.
네네네네.
아이보리 칼라 tapered로 해서 말씀하셨어가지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소프트 아이스크림 오비에서 나오는 밝은 톤을 생각을 좀 했고, 그래서 일명 소프트 아이스크림.
네. 아, 소프트 아이스크림. <laughs> 좋아요. 그럼 첫 번째는 아이스크림 팬츠라고 해도 되겠네요.
음. 아, 그럼요.
레드 포인트도 이렇게 이미지 맵이 준비가 됐습니다. 이런 컬러 딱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버건디스럽지 않고 너무 밝지도 않은 정석적인 이런 레드 컬러라 벌써 기분이 좋아지네요.
음, 그리고 이제 라이트 톤 말씀하셨던 거에서 인디고가 이제 진한 거에서 연한 쪽으로 오는데 요 정도 톤, 요런 착장을 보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네네. 오, 예쁘네요. 사실 제가 감이 안 왔었는데 요 정도 느낌이면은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생지에서 와이드한 핏을 원하셨어가지고 요런 와이드한 느낌을 연출하면 좀 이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롤업도 할 수 있고,
네네. 네네. 사실 이 정도만 되면은 구성하기가 훨씬 더 괜찮지 않을까. 원단과 이런 걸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같은 원단이라 할지라도 톤이 달라지면 정말 여러 개의 컬러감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여드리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컬러 선택에 있어서 고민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는 조금 더 다양한 룩에 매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더 화이트 컬러가 느껴지는 이런 원단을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밝은 컬러의 청바지 같은 경우에도 워싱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맑고 깨끗한 퓨어한 느낌? 그런 게 어떤 느낌인가요? 어디 있나요? 네.
요런 컬러들은 되게 레트로하게 잘 빠지면서 맑은
사실 톤 차이가 정말 미세하게 다르지만 느낌이 확확 달라지고 있어서 좀 더 맑은 느낌의 원단과 컬러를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지 같은 경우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생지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두운 생지보단 우리가 에스에스에 맞게끔 조금 더 밝은 느낌의 생지, 네, 예, 이런 느낌.
이런 톤이거든요 지금. 음.
그래서 조금 더 밝은 느낌의 생지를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플랙 샘플이 나오는 날이라서 미팅하러 방문을 했습니다. 과연 어떻게 나왔을지.
Stay here for a while, just look in my eyes. There's more to us than we can show, and I think you know we can turn off every filter. So let's just shut off the feet. Just let us be who we are. Can you feel my heart is I think I want something real.
아, 이렇게 해서 드디어 두 번째 콜라보 제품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 저희가 룩북 촬영도 이번에 모델로서 새롭게 촬영을 했어요. 잘 나온 것 같나요?
너무 잘 나와.
네.
모델로서 아주 포즈를 너무
어.
아,
잘하셔가지고. 네.
어, 맞아.
이번에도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서 만족감은 굉장히 높은데 중요한 게 우리가 남았죠. 엠디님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많은 게 바뀌었다, 가격이 좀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계속 주셔가지고 불안하긴 했거든요.
네.
지금 정상가가 어떻게 책정이 됐나요?
지금 착용하신 제품은 십이만 구천 원, 화이트는 십삼만 구천 원,
네, 요거 십삼만 구천 원? 어, 너무 비싼데?
연청이 십삼만 구천 원.
네.
저희가 아무래도 환율도 그렇고 코로나 시기 때문에 생산에 어려움도 있어가지고 십만 원대.
어. 아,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기보다 시원하게 가격을 한번 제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부적으로 이야기했을 때는 칠만 구천 원, 네.
네네. 전상품 기준 칠만 구천 원. 아, 칠만 구천 원도 어떻게 보면은 할인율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사십 퍼센트 정도, 네, 사십삼 퍼센트 정도?
아, 사십 퍼센트예요? 와, 일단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 있는 상황인데 칠만 구천 원 나쁘진 않지만 칠만 원부터 가면은 기분이 달라지기 때문에 혹시 육만 원대, 여기 육만 원대만 딱 가면은
네. 일단은 화이트 데님만 어, 저희가 육만 구천 원?
화이트 팬츠 같은 경우엔 육만 구천 원.
만 원, 육만 구천 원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대표님한테 얘기 안 해도 괜찮나요? 예. 어, 괜찮아요.
화이트 데님만.
육만? 아, 근데 육만 구천 원 좋은데 여기서 수선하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수선비 정도만 조금 더 내려가면 어떨까?
육만 구천 원에서요?
그래서 육만 오천 원 갑시다. 육만 오천 원. 수선비 딱 빼줘서.
육만 오천 원? 한번 전화, 잠시만요. 제가 좀 확인 좀 하고 올게요.
아, 알겠습니다. 일단 어, 나, 나와세요.
잠시만요. 나갔다 와도 돼요? 아, 잠깐 확인을 해야 돼가지고.
왜냐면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네네네.
육만 오천 원이 말이 안 되는 건가요?
거의 원가 수준.
대표님이 좀 무서우신가요?
말하기 좀 그렇지만 복싱 배우셔가지고.
아, 복싱도.
예.
<laughs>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맞아요. 구독자분들께 또 도움드리면 좋으니까.
어?
어, 네네, 엠디님 오셨습니다.
표정이 안 좋은데?
네.
복싱장으로 오래?
네?
<laughs>
<laughs> 지난번에 요청이 수선 관련한 내용도 있기는 해서 제가 그 부분도 말씀을 드렸더니 육만 오천 원까지만, 거기서 더는 안 되고.
네, 네, 맞아요. 피드백이 있었어요. 더는 진짜 안 되고 육만 오천 원까지만 된 건가요?
<laughs> 네, 더는 진짜 안 되고 육만 오천 원. 네.
으아! 좋습니다.
좋아야 되는 거지?
어, 좋죠, 좋죠.
<laughs>
우리 구독자분은 좋죠. 나머지 연청과 생지 와이드 요거는 어떻게 가격이 좀 됐을까요?
네. 칠만 구천 원까지 이게 max로.
더는 안 되나요?
네.
<laughs> 진짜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이미 저희가 삼십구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이렇게 똑같은 상황이라서 이 주만 진행을.
이미 할인율이 거의 최대니까 기간은 그럼 어떻게 이 주 동안 한 가지 또 요청드리고 싶은 게 그때 피드백이 아 저는 형보다는 더 말랐어, 더 작아, 작은 사이즈 만들었으면 좋겠어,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았거든요.
음, 네.
네.
원래는 저희가 남성 제품들이 이십구부터 다 나오는데 이번에는 이십팔 사이즈도 많은 수량은 아니지만 제작을.
아우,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자세한 내용은 스튜디오 가서 코디부터 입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가 이 청바지를 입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편해서 입는다고 하지만 편해서 입는 거면 추리닝이 훨씬 더 좋겠죠. 하지만 우리는 주말에 청바지를 입습니다. 왜냐하면 청바지는 상징적인 아이템이기 때문이죠. 청바지를 입은 사람은 젊고 자유로워 보이고 청바지를 입은 이성은 섹시하다라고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청바지를 입는 이유는 자신감도 생기고 감각적이고 세련된 스타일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청바지를 입습니다. 그래서 이번 콜라보는 봄, 여름 시즌에 여러분들의 룩을 세련되고 감각적이게 만들어줄 수 있는 세 가지 청바지를 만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게 어떤 청바지는 입으면 굉장히 촌스럽고 어떤 청바지를 입으면 굉장히 세련됐잖아요. 그 차이가 있습니다. 짜잔! 이렇게 세 가지 청바지를 출시하게 됐고요. 컬러도 다르지만 실루엣과 활용도도 다르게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샘플을 딱 받고 나서 와, 진짜 이거다! 잘 나왔다! 진짜 활용도가 높아서 다양한 코디에 많이 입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걸 입고 출근을 했거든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제가 입고 있는 화이트 팬츠부터 연청, 생지 세 가지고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깡 베를린 화이트 컬러입니다. 컬러랑 실루엣이 굉장히 이쁘게 나왔고요. 제가 화이트 컬러를 제작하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이 어떤 스타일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 룩을 훨씬 더 세련되게 만들어주고요. 포인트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심심한 코디를 살려줄 수 있는 청바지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여성 게스터분들과 이 청바지를 활용해서 코디를 보여드렸는데 반응이 또 굉장히 좋았어요. 화사하고 봄에 어울리기 때문이죠. 화이트 컬러의 팬츠라 부담스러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전혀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코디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청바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청바지를 만들면서 딱 두 가지를 고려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색상이고요. 두 번째는 실루엣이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크림진 화이트 컬러의 팬츠는 아이보리의 원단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블랙 컬러의 점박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룩을 더 세련되게 만들어 주려면 아이보리보단 화이트에 가까워야 한다. 그래서 아이보리 원단에서 화이트 컬러로 탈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아이보리 컬러와 비교를 해보시면 훨씬 더 화이트스러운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이보리보단 다양한 컬러감과 스타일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단에서 탈색이 들어갔기 때문에 추후에 세탁을 하더라도 줄어들지 않는 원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두께감은 십이 점 오 온즈 정도로 사계절 활용할 수 있는 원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화이트 컬러의 청바지 특성상 봄과 여름에 잘 어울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신경을 썼던 부분은 핏인데요. 화이트 컬러의 특성상 밝은 컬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확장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칫 잘못 입으면 다리가 굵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허벅지부터 밑단으로 좁아지는 tapered fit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허벅지가 굵으신 분들도 다리가 얇아 보이게 활용할 수 있는 핏이고요. 미디도 살짝 길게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삼포 현상으로 부담스러울 수 있는 분들이 보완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저처럼 키가 작으시거나 다리가 짧으신 분들은 하이 웨이스트를 입어서 다리 라인을 높게 올려서 스타일링하기에 좋습니다. 지난 깡 베를린 블랙 컬러의 피드백을 반영해서 딱 봄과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크롭된 기장감 구십사 센티미터 정도로 제작하게 됐고요. 첼시 부츠와 매치했을 때 구십사 센티미터 정도의 기장감은 되어야 첼시 부츠의 쉐입도 보이면서 다리가 길어 보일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스니커즈랑 신었을 때는 살짝 기장감이 긴 맛이 있어요. 살짝 롤업을 통해서 기장감을 맞춰주신다면 스니커즈에도 어울리는 기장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레드 컬러의 스티치가 되어 있어서 롤업을 하더라도 포인트가 되게끔 적용이 되었어요. 플랙 로고도 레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품으로 입더라도 포인트적인 느낌과 상징적인 느낌을 넣었다. 이번 룩북도 레드 컬러의 배경과 함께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레드 컬러를 포인트로 적용한 이유는 저는 레드 컬러를 가장 좋아하기도 하면서 저희 채널을 상징하는 컬러가 레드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레드 컬러의 옷이나 포인트 되는 옷을 입었을 때 자신감도 생기고 용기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옷을 입는 모든 분들이 새로운 도전과 용기와 열정이 생겼으면 해서 포인트로 넣었습니다. 와이케이케이 지퍼를 사용을 했고요. 안쪽을 보시면 I want 심볼이 적용이 됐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내 하고 싶은 대로 할 거다 라는 의미가 내재되어 있는 거죠. 지금부터 여러 가지 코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기본적인 블랙티에 블레이저를 매치하면 미니멀하면서도 섹시한 블레이저 코디가 완성이 되고요. 심플한 블레이저지만 화이트 컬러의 팬츠가 딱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코디가 이뻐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로 입을 때 상의를 어떤 컬러 입지 이렇게 고민을 하신다면 무채색을 매치하면 좋은데요. 화이트 컬러의 니트와 함께 매치를 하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무드의 봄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화이트 컬러이지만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죠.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시즌에는 셔츠만 딱 입어도 괜찮거든요. 데님 셔츠와 딱 매치를 하면 웨스턴 느낌의 남성적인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이런 화이트 컬러 팬츠로 어떤 아우터가 어울리는지 고민을 하시는데 사실 거의 모든 아우터와 어울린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미니멀 자켓부터 스웨이드나 사파리 자켓과도 궁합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나이대 상관없이 어떤 스타일을 가지고 있더라도 스타일을 조금 더 세련되게 섹시하게 만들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콜라보한 청바지는 깡 스티즈 콜라보 제품입니다. 지난 시즌에 깡 스티즈 제품이 워낙 반응이 좋고 폭발적이어서 이걸 봄, 여름 시즌으로 만들어보자 이런 생각으로 기획을 하게 됐고요. 봄, 여름에 우리가 상의에 컬러감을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기본적인 청바지보단 밝은 컬러의 청바지와 매치했을 때 훨씬 더 그 컬러감과 룩을 살려줄 수가 있어요. 이거는 기존 스티지 제품과 같은 핏으로 되어 있고 워싱 컬러감만 달라졌다. 이 청바지를 만들면서 제가 가장 신경을 썼던 부분이 바로 컬러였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밝은 컬러의 청바지를 살펴봤는데 특징이 딱 보시면은 불규칙적이고 빈티지한 느낌의 워싱이 굉장히 많았어요. 사실 저는 이런 느낌의 밝은 청바지보다 퓨어한 느낌의 깔끔한 연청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두 가지 가공법이 들어갔는데요. 첫 번째는 스톤 워싱 가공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은은한 브러쉬 가공으로 두 번 가공이 들어간 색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빈티지한 느낌은 들지 않으면서 은은하게 워싱이 되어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청바지 컬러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터키의 칼릭사 원단을 사용을 했고요. 칼릭스 원단 자체가 컬러감이 정말 예쁘기로 유명한 해외 브랜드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는 프리미엄 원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실루엣 같은 경우에는 이전 스티즈와 같은 실루엣으로 나왔는데요. 스트레이트 핏의 와이드다. 허벅지 부분부터 밑단까지 적당히 여유 있게 스트레이트로 쭉 뻗는 핏으로 말하고요. 기장 같은 경우는 살짝 길기 때문에 신발에 살짝 곱창지게 입는 기장감으로 나왔다. 지퍼는 와이케이케이 지퍼를 사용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레드 포인트가 있는 플랙 가죽 탭이 들어가 있어서 은은하게 포인트가 됩니다. 제가 포인트로 넣고 싶었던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주머니인데요. 일반적인 주머니는 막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사선 포켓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포인트도 되면서 주머니에 손 넣기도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 청바지를 봄과 여름에 활용을 하려면 컬러감이 있는 상의와 매치하면 좋은데요. 주황색 컬러의 스웨트셔츠와 함께 연출하셔도 괜찮고 컬러감이 있는 니트나 가디건과 매치를 하셔도 좋습니다. 더워지고 날씨가 풀려갈 때쯤이면 반팔티와 니트 베스트 하나만 딱 매치하는 것만으로도 코디가 완성이 돼요. 사실 여기에 일반적인 청바지였으면 이 코디가 안 살았을 것 같은데 밝은 컬러의 청바지가 딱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룩이 굉장히 예뻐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실루엣 자체가 스트레이트로 쭉 뻗기 때문에 더비 슈즈나 첼시 부츠와 매치해도 실루엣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락시크적인 느낌으로 연출을 하고 싶다면 블레이저나 가디건이나 코트와 함께 연출을 해보시면 되고요. 좀 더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코디를 하고 싶다면 가죽 자켓을 아우터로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청바지는 평상시에 캐주얼하게 입되 컬러감이 있는 상의와 자주 매치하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아이템은 스티즈 케이 삼십구 제품이고요. 요즘 트렌드에 딱 맞으면서 하나만 입어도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바지였으면 좋겠다. 레트로 복고가 유행인 만큼 이런 와이드한 실루엣을 만들고 싶었고요. low rise가 트렌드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 낮은 일반적인 low rise를 입으면 동양인 체형이 입었을 때 굉장히 코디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디가 길게 하이 웨이스트로 제작이 되고 허리 라인 올려서도 입을 수가 있고요. low rise로 입고 싶으면 허리를 접어서 입을 수가 있어요. 하이엔드 브랜드에서도 이렇게 접어 입게끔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바지 실루엣은 이십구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굉장히 여유로운 와이드 핏 실루엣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오버핏 실루엣과 매치했을 때 궁합이 굉장히 좋아요. 기장감이 굉장히 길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루즈하게 입을 때는 길게 입을 수도 있지만 big fold roll-up을 해주신다면 룩 자체가 조금 더 캐주얼해지고 귀여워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바지는 하이 웨이스트로 입을 수도 있고 low rise로도 입을 수 있고 롤업도 할 수 있고 롤업도 풀 수 있고 네 가지 맛으로 입을 수 있는 청바지인 거예요. 디자인과 실루엣이 유니크한 만큼 컬러감은 가장 기본에 가까운 생지 컬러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인디고 컬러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완전한 생지는 아니에요. 이 옷을 입을 때 너무 뻣뻣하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워싱이 들어가 있는 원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생지보단 이염이 덜하고 부드러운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굉장히 살랑살랑 편안하게 연출할 수가 있는 데님인 거죠. 생지도 사실 미세한 차이에 따라서 느낌이 많이 달라지는데 일반적인 어두운 생지보단 살짝 블루기 밝게 올라오는 컬러가 적용이 됐습니다. ledge기가 있기 때문에 실루엣을 조금 더 판판하고 예쁘게 잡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지는 디자인이 들어간 만큼 주머니도 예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사선 포켓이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적인 유니크함과 손을 딱 넣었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자세와 포즈가 나오는 청바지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청바지를 지금부터 어떻게 코디하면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컬러 포인트가 있는 아이템을 매치하신다면 캐주얼하면서 스트리트한 무드의 코디가 완성이 되고요. 조금 더 힙하게 연출하고 싶다면 크롭된 기장감의 과 함께 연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트렌디한 감성으로 연출을 하고 싶다면 컬러감이 있는 이런 니트 카라티와 함께 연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한 숏한 기장감의 아우터와 궁합이 좋기 때문에 아우터에 실루엣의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을 드릴게요. 끝으로 이 바지를 정리를 해보면 기본 청바지는 다 가지고 있다, 요즘 감성으로 예쁘게 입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대망의 플랙과 에스에스의 시즌 콜라보 리뷰와 코디를 맞춰봤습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잘 나왔고 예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번에 특별히 이벤트 가격을 맞춰주셨기 때문에 이 기간 참고하셔서 구입하실 분들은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링크에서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청바지를 입고 이번 봄, 여름 용기와 열정이 가득한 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